네, 역사를 통해 오늘을 보는 역스타그램, 오늘도 오늘 밤 역사 강사 최태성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laughs> 혹시 강남 8학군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는 보고 가질 못했습니다.
가보지 못하셨어요? 강남 8학군을?
예, 예.
아, 예. 이 강남 8학군 하면은 또 이 사교육 1번지 대치동과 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어떤 그런 단어이기도 하잖아요.
네.
자, 오늘은 한번 이 강남 8학군 그리고 어떤 사교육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역사적으로 조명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예.
영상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Tell you the truth.
사교육 불법 행위를 단속하기 위해 정부가 합동점검을 벌입니다.
네, 큰별 선생님 보시기에는 우리나라 현재 사교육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뭐 질문에 답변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문제점들을 지금 안고 있잖아요.
예. 네.
근데 이런 어떤 문제점들이 어떤 지금 현재 당시의 문제일까? 그것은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교육의 민족.
네, 열공의 민족 아닙니까?
열공의 민족이죠. 열공의 민족입니다.
<laughs> 역사적으로 참 유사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첫 번째 해시태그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려시대 교육열, 개경 8학군.
네. 아, 고려시대 개경 8학군이 있습니까? 네.
지금은 이제 강남 8학군이 있듯이 고려에서도요, 이 개경 8학군과 같은 그런 동네가 있었어요.
네.
어디냐면 고려의 수도가 개경이잖아요.
네.
그 개경에 자하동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바로 여기에 정말 당시 최고의 명문 사학, 구재학당이 이곳에 떡 버티고 있었습니다. 일단 이 구재학당이 어떤 학당이냐면요.
예.
당시 그 명재상으로 소문이 났던 최충, 이 최충이 이제 은퇴를 하고 학교를 딱 세운 거예요.
최충.
그게 바로 이제 구재학당이 되는 건데, 명재상이 아주 유명한 명사가 학교를 딱 세웠다?
아.
신뢰감이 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냐면요. 기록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문종 때 태자 중서령 최충이 후진을 모아 가르쳤는데 양반의 자제들이 최충의 집에 문전성시를 이뤘다.
예.
무엇보다도 이 사학은요, 맞춤형 교육, 과거 시험을 합격하기 위한 맞춤형 교육이 기가 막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맞. 이야.
예, 예를 한번, 그렇죠.
코디군요, 코디. 코디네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런 게 있어요.
예.
각촉부시라는 시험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딱 그 수험생들 모아놓고요, 촛불에다가 딱 이 금을 그은 다음에 그 촛불이 그 라인까지 다 탈 때까지 시를 빨리 짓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걸 급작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일종의 모의고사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아, 이거 맞추면, 그렇죠.
시간에 맞춰서.
시험 스킬, 예, 시간에 맞춰가지고 글 쓰는 거, 기승전결, 탁탁탁 이런 거 연습 많이 시켰고요.
아. 아.
그리고 합격생에게 듣는다 라고 해가지고
이야.
참네. 다 있었네.
선배들 모셔다가 예, 딱 이게 어떻게 나는 합격했는가, 나의 어떤 그 비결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어떤 그런 것도 있었고요.
다 있었네요.
또 뭐가 있었냐면 여름에는요, 또 이 학생들을 모아놓고 기숙학교까지
와. 예. 와.
이러니까.
야, 이때도 거의 다 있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이런 어떤 그 일종의 어떤 그 지금 학원에서 보여주고 있는 어떤 이런 모습들이 바로 이 사학에서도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었죠.
이야. 오호.
그래서 여기를 꼭 들어가야만 합격한다.
와.
뭐 이런 어떤 곳이었죠.
그러면 여기도 이제 스타 강사 이런 분들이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유명한 강사분들이.
아, 이게 재밌어요. 이 대표적인 그 스타 강사 누구였냐면 두 번째 해시태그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전무후무한 고려시대 스타 강사, 바로 진수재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예.
네.
진수재.
이규보가 스타 강사 이 진수재를 시로 남겼습니다.
네. 예.
그중에 이런 문구가 나와요. 모든 선비들이 마치 물고기 떼처럼 진수재 주변에 모여들었다.
어허.
이뿐만 아니라요.
예.
전무후무한 스타 강사 정말 고려시대 많이 있었는데 그중에 강경룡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강경룡은요, 자신이 가르쳤던 그 제자 10명을 모두 다 과거 시험에 합격! 자, 그럼 플래카드 걸리겠죠? 예.
그건 걸리겠죠, 또.
전원 합격 신화, 100% 합격, 뭐 이런 것이 <laughs> 걸릴 거 아니에요.
저는 합격. 와.
그래가지고 왕이 상까지 내렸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는 사교육이 더 심했던 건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임금님이 상을 내릴 정도면?
이 당시에는 오로지 과거 시험만이 출세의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이 좁은 문에 들어가기 위한 그 경쟁은 너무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와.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어떤 시선들을 좀 이렇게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예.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예.
조선 중기 문신 황준량의 금계집에 보면 이 고려시대 이 최충의 그 제자들의 이 모습들에 대해서
네. 음.
이건 아니지 라는 어떤 글이 있어요.
음.
뭐라고 쓰냐면 바로 이 최충의 제자들을 문장이나 수식하는 부박한 선비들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 현실 감각 전혀 없이.
그렇죠. 과거 시험에 합격하기만을 열심히 공부했던, 그냥 밑줄 쫙 동그라미 땡땡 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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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시험에 들까 요런 것들만 공부했던 진짜 선비로서의 사상을 바라본 어떤 그런 관점이나 철학 이런 게 없는 오로지 스킬만을 공부한 그런 선비들이었다 라고 비판을 하는 어떤 그런 시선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
자, 그런데 저는 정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그 시험이라는 게 한 사람의 인생을, 한 사람의 행복을 규정지을 수 있을까?
네. 네.
혹시 이 말 아십니까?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그 영화였죠. 영화였고 그게 제가 알기로도 실화.
아시네요.
네네.
이게 1986년에 중3 여학생이 단 한 문장을 유서로 남기고 목숨을 끊었거든요.
네. 음.
근데 그 단 한 문장의 문장이 뭐였냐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음. 네.
아, 정말. 근데 이 모습이 <laughs> 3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과연 얼마나 우리가 변했는가. 아니, 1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린 또 얼마나 변했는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현실적인 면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조금 더 뛰어놀고 행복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그게 어른들이 자꾸 만들어 나가야 되는 제도고 교육이고 그렇지 않나 싶어요.
맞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마음에 좀 새기자는 의미에서 오늘의 제 해시태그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네.
30년 전 그 16살 여중학생의 외침을 제가 다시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못 배운 사람들, 못 배웠다고 치부되어 왔던 사람들, 저학력자라고 무시되어 왔던 사람들이 나라를 망친 역사는 없다.
아,
근데 나라 망친 사람들은 다 과거 시험 합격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좋은 해시태그네요. 네. 자, 어쨌거나 오늘 이 사교육 열풍에 지금 휩싸여 있는 대한민국을 한번 둘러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자라는 의미에서 오늘 이야기를 했고요.
네. 네. 네.
이러면서 18번째 역스타그램 피드 업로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행복은 그 잘난 성적순이 아니잖아요.